군에 보낸 우리 장병들이 군 부대 내부만 안에서 엔번방이라고 하는 끔찍한 범죄의 공범 밑에 있습니다. 전투기를 조종하는 비행사들이 비상대기하는 시간에 술판을 벌이고 있는 군대입니다. 현역 군인이 휴가를 나와가지고 돌아오는 길에 성전환 수술을 받고 자신이 생물학적으로 여성이 되었으니까 여군을 보내달라고 기자회견을 하는 군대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리고 현역 군인이 휴가를 나와서 수능을 대신 치렀다고 해서 수사를 받고 있습니다. 이런 군대에 대한민국이 놓여 있습니다. 군대만 그렇습니까? 문재인이 잘못하고 있는 갖가지 비리 의혹에 대해서 수사를 하고 있는 윤석열을 쫓아내기 위해서 지금 혈안이 되어 있습니다. 이미 윤석열이가 수사했던 모든 팀들을 다 손발 자르듯이 잘라서 지방으로 한직으로 보내고 나온 뒤에 다시 윤석열 부인과 그 장모를 고발했습니다. 여러분, 사월 십오일 선거 결과에 따라서 대한민국은 확연히 달라질 수가 있고 아니 사라질 수가 있습니다. 이만큼 중차대하고 위험한 시기이기 때문에 기독교인이 일어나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간절히 지금 기도하는 심정으로 이런 행사를 마련했습니다. 국민 여러분, 제발 깨어나십시오. 이 엄혹한 현실을 주목해 주십시오. 나라가 사라지고 예배가 불법이 되는 시대에 우리는 지금 살고 있습니다. 이제 불과 나흘 앞으로 다가온 투표. 여러분이 잘못 선택해 주신다면 저와 여러분뿐만 아니라 우리 세대는, 우리 후대 세대는 영원히 사라질지도 모릅니다. 이러한 엄중한 시기에 우리는 오늘 이 행사를 하나님 앞에 드리는 예배로 국민 여러분 앞에 호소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번 순서에는 아주 특별한 분을 모셨습니다. 그동안 북한 공산체제를 온몸으로 느끼고 탈북해서 대한민국 탈북 일 호 박사로 계신 이애란 박사님을 소개합니다.